ISO/IEC 삼팔오공공 전사적 IT 거버넌스 국제 표준의 여섯 가지 원칙 중 아이티는 조직을 지원하는 목적에 부합하도록 현재 및 미래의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는데 필요한 서비스, 서비스 수준, 서비스 품질을 제공해야 한다는 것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 이 번. ISO/IEC 삼팔오공공의 전사적 IT 거버넌스의 여섯 가지 원칙에는 책임, 전략, 획득, 성과, 합법성, 인간 중심 행동이 있어. 책임은 IT 사용에 대한 책임과 역할을 명확히 하고 적절한 권한과 책임 하에 수행되어야 한다는 원칙이고, 전략은 아이티는 조직의 비즈니스 전략과 일치해야 하고 장기적인 계획과 방향성이 수립되어야 한다는 원칙이야. 획득은 IT 자원의 획득은 정당하고 효율적이어야 하며 가치와 효과를 고려해야 한다는 원칙이고, 성과는 아이티는 현재와 미래의 비즈니스 요구를 충족하고 적절한 서비스 수준 및 품질을 제공해야 한다는 원칙이야. 합법성은 아이티는 법률, 규제, 정책을 준수해야 한다는 원칙이고, 인간 중심 행동은 IT 사용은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도록 설계되고 운영되어야 한다는 원칙이야.